왜 찍어 그거?
자, 오늘 브이로그 첫 영상입니다. 어,
저는 퇴근 전에 미숫가루 한 잔씩 먹습니다.
아, 잠시만요.
어, 저는 항상 퇴근 전에 미숫가루 하나씩, 미숫가루 한,
아, 네, 윤광루입니다. 윤이사님.
네.
음, 뭐라고요?
너무, 가, 너무 가까운 거 아니에요?
뭐라고요?
아, 저는 배가 고파서 미숫가루 하나 타 먹으러 왔습니다.
어.
아, 아, 아.
아, 그래요? 음, 음.
한번 드셔보세요. 어.
저희, 저희 회사에 카페도 있어요. 이쁜 아가씨도 있고.
배짱.
알로?
할로. 어.
알로?
배짱.
근데 나는 왜 안 시켜?
뭐 먹을 거예요?
어, 됐어?
어?
음. 자, 퇴근 전입니다. 오늘 하루 고생한 윤광로 씨. 음. 저희 퇴근차입니다.
IM VINA 삼육 차량입니다.
지우, 할로. 우리 안전을 책임지고 있는 지우라는 기사입니다. 음.
지오, 지오.
지우. 어. 자, 즐거운 불금. 어, 회사 빈푹에서 하노이로 퇴근합니다.
아니, 그.